예, 안녕하세요. 저는 엔콕학원에서 창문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문원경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창문여자고등학교 지난 중간고사 국어 시험지에 대해서 분석하고 그다음에 기말고사 시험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학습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학교의 내신 경향을 분석하고요. 두 번째는 구체적인 시험 내용 중에서 문항을 분석해 드리고요. 세 번째는 중간고사 시험 문제 전체에 대한 총평, 그리고 네 번째는 기말고사 대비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신 경향과 분석입니다. 창문여고 일 학년 국어시험 시험 범위는 교과서가 육십삼 점 팔 퍼센트고요. 부교재인 신사고 출판사에서 나온 첫 오가문도 교재는 삼십육 점 이 퍼센트로서 부교재에서 약 삼분의 일, 그리고 교과서에서 삼분의 이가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시겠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문항은 스물다섯 문제였고요. 서술형 문제나 단답형 문제는 없이 전부 다 객관식으로 오지선다형 문제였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 모든 지문을 암기할 정도의 아주 세밀한 독해 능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교재 문제는 변형 문제가 나왔는데 학생들이 많은 문제를 풀어봤지만 새로운 문제 유형이 출제되어서 당황한 경우가 많았을 걸로 생각됩니다. 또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단순 암기형 문제가 아니라 추론적 사고를 요구하는 수능형 문제가 많이 나왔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이번 중간고사 국어시험에서 백 점 만점 학생은 없었다고 합니다. 백 점이 없었다는 건 그만큼 문제 수준이 높고 난이도가 높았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한마디로 문항이 길고 복잡하며 단계적 이해를 요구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또 내신형 문제, 즉 교과서에서 나온 문제는 암기가 필요할 정도로 아주 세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내용을 이해한 수준으로는 고득점을 매기는 것은 불가능했고요. 평소에도 수능형 공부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지 않으면 원하는 등급과 원하는 점수를 받기는 좀 어려웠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기출문제 풀이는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작년 문제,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일 년 창문여고 중간고사 시험을 봤었거든요, 저희도. 근데 비슷한 문제가 안 나왔어요. 작년 시험을 봤을 때 한 개, 또 전부 다 망점을 받은 학생도 이번에 중간고사에서는 굉장히 고전했던 걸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 풀이는 물론이고 수능 요약 문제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될 걸로 생각됩니다. 주요 문항 분석입니다. 이 문제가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문항은 오 번 문제인데요. 저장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는 보는 입장, 첫 오감도라는 부교재에서 출제된 문제입니다. 문제는 이제 저장 단계에서 망각이 일어난다고 보는 입장을 수식, 즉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laughs> 그래프입니다. 국어시험에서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학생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당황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가 풀어본 문제에서도 이런 식의 문제는 없었거든요. 이것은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주어진 지문을 그래프로 만드는 추론적 사고가 필요한 문항입니다. 추론적 사고라는 건 추리는 아시죠? 자, 단서가 있을 때, 뭐 핏자국이 있거나 했을 때 그것을 단서로 삼아서 범인이 누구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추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추론적 사고라는 것은 이미 있는 사실을 근거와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사실을 생각해 보는 것을 추론적 사고라고 하는데요. 이 추론적 사고는 수능, 국어 문항에서 테스트하는 매우 중요한 논리적 능력입니다. 즉 이 문제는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주어진 지문을 그래프로 만들 수 있는가 하는 추론적 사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래프의 모양은 알고 있는 거예요, 학생들이. 여기서 경과시간과 기억률의 관계를 나타낸 그런 문제인데 경과시간과 기억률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줄어드는 그런 형태인데 그래프의 모양은 알고 있으나 여기 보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삼 번과 오 번의 그래프가 모양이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런데 지문을 꼼꼼히 분석하지 못해서 오답을 체크한 학생도 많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래프의 모양까지는 판단을 했는데 지문의 내용을 정확하게 반영한 그래프를 선지에서 찾아내지 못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로서는 문제 정답에 거의 다 근접을 했는데 마지막에 정답을 놓친 경우가 있었겠지요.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까요? 그러면 요새는 이런 문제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추론적 사고를 요구할 뿐만 아니라 국어와 과학이라든지 또는 국어와 기술이라든지 국어와 예술이라든지 이렇게 소위 융합 분야라 그래서 여러 가지 분야를 통합하는 문제가 역시 수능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나왔다는 것은 창문여고 국어시험에서 교과서가 아니라 수능용 문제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지 않으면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높은 점수를 받기는 힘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생들로서는 뭐 많이 당황했겠죠. 한 번도 못 풀어본 문제가 됐으니까요. 자, 다음번 문제 보실까요?
객관식 문제 이십사 번 문항입니다. 보기를 참고할 때 윗글을 감상하기 위한 태도로 가장 적절한 것, 이것을 묻고 있는데요. 여기 박스 안에 보이십니까? 이 박스 안에 나온 게 보기로서 나왔습니다. 희곡이라는 것이 있는데 희곡은 연극의 대본을 말합니다. 연극의 대본을 희곡이라고 하는데요. 희곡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개념을 묻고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여기 희곡은 해설, 대사, 지시문이라는 형식 요소와 인물, 사건, 배경이라는 내용 요소를 통해 형상화되는데 또 해설을 통해서, 대사를 통해서, 지시문을 통해서 그러면서 보기를 통해서 문학적인 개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번에서 다나, 다라, 마로에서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묻고 있습니다. 역시 오답이 많았습니다. 이 문항은 보기를 정확히 이해해 줘야 됩니다. 당연하겠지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삼 단계 이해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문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지문이 너무 길어서 제시하지를 못했는데 문제에 해당하는 지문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보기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죠? 보기를 이해해야 되는데 이 보기에서는 문학에 대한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희곡이라든지 또는 지시문이라든지 대사라든지 또 형식 요소, 내용 요소, 그리고 비언어적 표현, 그 다음에 반언어적 표현과 같은 개념을 정확히 이해해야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선지에 나온 일, 이, 삼, 사, 오 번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지문, 그 다음에 문학 개념, 그리고 선지 이렇게 삼 단계를 이해해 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이 문제의 특징이라면 문제 자체가 보기를 참고할 때 윗글을 감상하기 위한 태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적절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적절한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적절한 것을 찾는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보다 체감 난이도가 더 높습니다. 왜냐, 왜냐하면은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을 때는 선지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내가 아는 내용을 확인하고 적절하지 않은 것만 골라내면 되는데 적절한 것을 찾아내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네, 문, 네, 네 개의 보기 문항이 전부 다 적절한 것, 적, 적절하지 않은 것이잖아요. 그러면 왜 적절하지 않은지 확인하고 분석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문제에서는 적절한 것을 찾는 문제가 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가장 적절한 것을 찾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단계의 이해를 요구하는데 거기다가 문항의 유형 자체도 적절한 걸 찾으라고 하니까 학생들로서는 길을 잃었어요. 멘붕이 온 거죠. 그래서 또 문항을 이해 못한 학생도 있고 보기를 이해 못한 학생도 있고 그걸 다 이해를 했는데 적절한 걸 찾으려니까 이게 뭐지? 라고 당황한 학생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웠겠지요? 문항이 길고 복잡한데 거기다가 <laughs> 삼 단계 이해, 그 다음에 적절한 것까지 찾는 문항으로 오답률이 매우 높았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죠. 세 번째는 난도는 높, 높지 않았는데요. 함정이 있는 문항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객관식 문제 이십오 번 문항으로서요. 문항을 보면 보기는 윗글을 감상한 후 학생들이 나눈 대화이다. 이에 대한 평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 그 문제 지문이 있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극의 대본인 희곡이 앞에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 희곡을 읽고 그 다음에는 보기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보기를 보니까 갑, 을, 병, 정, 즉 네 학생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학생, 갑, 을, 병, 정이 그 희곡 작품에 대해서 자기가 판단한 것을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 일, 이, 삼, 사, 오 번은 갑은 이렇게 했다. 이 번은 을은 이렇게 했다. 삼 번은 병은 이렇게 했다. 다시 말해서 여기 나온 보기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됐을까요? 역시 삼 단계 이해를 요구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이 앞에 나온 윗글, 다시 말해서 문제의 바탕이 된 지문을 이해해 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기라고 나온 이 박스 안의 내용을 이해해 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선지 일, 이, 삼, 사, 오 번이 윗글과 그 다음에 지문과 그 다음에 보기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는지 그것을 분석해 줘야 됩니다. 역시 삼 단계로 넘어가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어렵지요. 근데 이 문제가 사실상 어려운 것은 이 문제 난도 자체가 높은 것이 아니라 말씀드렸던 것처럼 함정이 있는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함정이 있냐면요. 학생들은 윗글과 보기까지는 다 맞다고 생각을 하고 선지에서 답을 고르려고 했는데 보니까 어디냐 하면 보기가 틀렸습니다.
즉 보기의 내용에서 틀린 내용이 있는데 학생들은, 대부분의 학생들은 보기가 맞다는 전제하에서 선지에서만 오답을 고르려고 한 것이죠. 그런데 보기에서 틀린 부분이 있고 그것을 선지에서 정확히 분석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로서는 보기가 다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지에서 아무리 답을 보려고 해도 답이 안 보이는 거예요. 마지막 문항 이십오 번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역시 또 많은 학생들이 정답을 놓치고 말았죠. 즉 지문의 내용을 직접적으로 묻지 않고 보기에 근거하여 푸는 유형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문항도 역시 보기를 선제시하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번에 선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문의 내용을 직접적으로 묻지 않고 보기 박스에 근거하여 푸는 문제는 수능 유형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중간고사 국어시험에 대한 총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해냄 출판사 국어 교과서는 사실은 그렇게 수준 높은 교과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쉬웠는데, 그리고 첫 오감도라는 부교재도 어렵지는 않았는데 아주 세밀한 독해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꼼꼼하게 봐야지만 점수를 낼 수 있었죠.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laughs> 작년 창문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저희 학원 학생도 풀었습니다. 한 개 틀리고 거의 다 맞고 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작년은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올해 갑자기 어려워져서 만점도 없고 구십 점 이상이면 일 등급. 왜 이렇게 어려워졌을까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능 국어가 지금 대단히 어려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치요? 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수능 국어 지금 일 등급 컷이 팔십 점대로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십 점 넘어가는 경우가 드물다고 판단합니다. 팔십사 점, 팔십이 점 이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수능장에서 매우 어려워하고 있는데요. 만일에 내신 문제가 쉽고 수능 국어는 어렵다면 학교에서 배우는 것과 그 다음에 수능장에서 푸는 국어 시험의 난도 사이에 커다란 괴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학교 수업만으로는 수능 국어를 대비할 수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물론 수능 대비를 학교에서 철저히 다 해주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학교인데, 그죠? 그러니까 수능도 시험을 볼 건데, 그러니까 수능 대비를 전혀 안 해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수능 국어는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데 학교에서 보는 내신 시험만 쉬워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창문여고는 작년에 비해서 국어시험의 난도가 매우 높아진 것은 맞는데요. 그것은 창문여고만의 문제가 아니고 최근 이 주변의 계성고도 매우 어려웠습니다. 교과서를 빼놓고서라도 몇십 개의 문학작품을 시험 범위로 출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서울 시내만 아니라 분당이라든지 일산이라든지 이런 신도시에서 문제도 매우 난이도가 높아지는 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반적인 국어 내신 시험의 난도가 높아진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문제는 어려워지는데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교과서를 백 퍼센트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시험 범위를 암기한다고 하더라도 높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기라든지 선지라든지 이렇게 단계적 사고를 요구하는 문제를 교과서만 봐서는 풀 수 없기 때문이죠. 평소에 책을 읽어야 됩니다. 독서를 해서 독해력을 높여야 됩니다. 이거는 뭐 너무 기본적인 얘기니까 다 아시겠지요? 거기다가 수능 대비 학습은 뭘까요? 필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수능을 위해서가 아니라 삼 년 후 수능을 위해서가 아니라 학교의 내신, 즉 중간고사, 기말고사 점수에서 높은 득점을 하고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라도 수능 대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평소 수능 대비 훈련을 하고 그다음에 수능에서 나오는 문제 유형을 접해봐야만 학교 시험에서도 역시 원하는 대로 높은 등급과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말해서 수능 대비 학습으로 깊이 있는 사고력을 갖춰야 되는 것이죠. 저희는 지금 창문여고 기출문제를 포함해서 창문여고만이 아니라 다른 학교 시험지까지 포함해서 다양하고 난도 있는 수준 높은 문제로 훈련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은 자사고라든지 아니면 특목고라든지 이렇게 수준이 높은 학교의 다른 문제까지도 다뤄봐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부교재 사용하는 것, 또 난도 높은 내신 문제는 수능, 또 정시에 대비하려는 학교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쉽게 내고 쉽게 가르치면 학교 선생님들 편하시겠지만 그렇게 해서는 정시와 수능에 대한 대비가 현저하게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제 창문여고 국어시험, 중간고사 시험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기말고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기말고사 학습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적이 나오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적이 나오지 않은 이유 공부를 안 했을까요? 공부를 했어요. 기출문제도 풀었습니다. 많이 했죠. 그런데 시험 범위를 피상적으로 이해한 거죠. 시험 범위를 피상적으로 이해해서 깊이 있는 분석력을 갖추지 못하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가 나오니까 당황하고 풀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창문여고 기말고사 대비는 저희 학원에서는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창문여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를 예상해 봐야지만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창문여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는 문법 범위가 포함될 가능성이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창문여고 문법 문제는 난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문제까지 왜 내야 됐을까? 이런 평가를 받, 받기까지 했었어요. 어렵다는 것은 꼼꼼히 준비를 해야 되는 얘기겠지요. 그런데 문법이야말로 벽돌 쌓기와 똑같습니다. 일 층을 쌓지 않으면 이 층, 이 층을 쌓지 못하면 삼 층 쌓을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문법은 뭐예요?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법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거기다가 수준 높은 기출문제, 거기다가 수능 국어의 문법 문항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풀어봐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수능 문제 유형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학생이 전부 다 수준이 조금 다릅니다. 그렇죠? 똑같이 가르쳤지만 흡수력이 빠르고 어려운 문제도 풀어내는 학생도 있겠지만 또 어려워하고 특히 문법 문항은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학생 개개인별로 취약점을 분석해서 개별 지도도 하고 그다음에 지금 무엇이 문제인지를 확인해주고 이렇게 해야지 된다, 이렇게 한번 해봐라. 그래서 성적 향상의 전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과제를 내주는데 과제를 많이 내준다. 양은 저희도 많이 풀었습니다. 양보다 과제의 질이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과제를 학생 스스로가 해결하는 것이죠. 과제를 내줄 뿐 아니라 과제를 했는지, 본인이 내 걸로 받아들였는지 과제를 철저히 점검하고 철저한 학습 관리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중간고사 분석을 요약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가 많지 않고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지만 문항이 길고 복잡해서 세밀함과 철저함이 요구됐고 또 학습지와 참고서적에서 보지 못한 수능식 문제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답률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부교재를 사용한다든지 문제의 난도가 높아지는 것은 수능 국어의 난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창문여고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금 난도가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문항 분석으로는 단순 암기라든지 이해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항이 많아서 배경 지식이 필요한 추론적 사고가 필요한 문항이 많았습니다. 또 지문을 보고 그다음에 보기 박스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그것을 선지와 연결하는 단계적 이해를 요구하는 문제도 역시 많았습니다. 교과서는 시험 범위는 많지 않았지만 암기가 필요할 정도로 철저한 학습이 필요한 문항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말고사 및 앞으로의 시험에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말씀드렸습니다. 국어는 개념이라고요. 고등국어에서 제시하는 문학 또는 문법 기본 개념을 완벽히 소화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 문제부터 수능식 응용 문제까지 철저히 풀어서 대비해야 될 것입니다. 특목고 기출문제를 포함해서 난도 높은 문제로 특별 훈련을 하고요. 과제 점검을 비롯해서 철저한 학습 관리는 필수적이겠습니다. 그리고 개인마다 난도라든지 또는 받아들이는 이해도가 다르니까 개인의 취약점을 분석해서 학습 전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창문여고 국어시험 중간고사 분석과 학습 전략 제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